왜 뭉개? 아빠가
여기 있어. 내가 있지 막 손 흔들다가 다른 사람이 저기 다른 손님들이 쳐다보면 좀 민망해. 근데 반가워.
그 오늘 아버지 인생샷을 찍으러 왔어요.
아, 이게 골 때리지 않냐? 뭐 그냥 얘기하면 되지. 오늘 아버지 인생샷을 찍으러 왔어. 재수없지 않냐?
사진 이쁘게 찍어가지고 어플로 보정해야 돼요.
찍어본 적 없어.
아빠 셀카도 찍어야 돼.
셀카를 찍는다고?
응, 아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고 사진 찍어야 돼.
이걸로 찍어줘? 핫소스 여기. 이걸로 해도 되잖아.
이걸로 엄마 한번 찍어봐. 사진 스킬을 한번 볼게요. 어, 얼마 어떻게 찍는지. 찍어봐.
내가 나오는데?
나왔어?
어. 아, 줘봐, 기집애야. 그게 없으니까 그렇지.
아니, 돌리던가. 어, 그럼 엄마 나오네. 그럼 엄마 <laughs> 어떻게 찍을래? 이거 눌러봐.
이거? 오. 김영미.
응?
까꿍.
<laughs> 제대로 찍었네요. 아니, 아빠 그렇게 멀리서 찍을 필요 없어.
김영미.
오! 오, 잘 나왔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난 기집애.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기만 하면 뭐든지 잘하지. 씨. 일로 와. 내 위에 타. 얼른 타. 아니, 일로 와. 이 새끼야, 내가. 아, 이 사람. 아, 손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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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이 사람아! 아우, 아우, 아우. 이 사람, 정말. 야. 아니, 아니, 아니.
사진 찍어줄게.
이거, 야, 그만 밀어. 야, 그만 밀어. 어, 와우.
아빠 여기 일몰 있는데 찍어볼래?
얼굴 잘 나오게 찍어야 돼. 뭐해? 뭐 하는데?
얼굴이 잘 나오게 하래.
얼굴 잘 나와야 되거든.
자, 까꿍.
오.
괜찮지? 죽이잖아.
포복한다, 포복. 아, 저거 내 거잖아. 오.
아니야.
아!
이거 완전, 야, 진짜 잘 찍었어. 봐봐, 아니 정말이야, 봐봐.
점점, 점점 가까워지니까.
이거하고, 자. 아, 저기 너무 멋있지 않냐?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네.
갈매기. 아유, 재수없어. 아니, 이 집에는 자기 얼굴에 도취를 하는 거야? 아이고, 생쇼를 해라.
아빠 이게 나, 이게 나.
어? 야, 이 기집애 찢어져.
<laughs> 봐, 얘 필름 원이고 두 번째가 이거.
실물보다 좀. 그래, 그게 제일 낫다.
이제 아빠가 해볼 거야. 아빠가 가져온 걸로 해볼 거예요. 아빠가 엄마를 찍은 사진 중에 이걸로 해볼까? 아야, 엄마 턱이 두껍잖아. 이쪽을 깎아야 된단 말이지. 이제 세부 조정 들어갑니다. 오! 봤나요? 봤나요? 촥. <laughs>
그럼 내가 해볼게. 촥.
왜 뭉개?
촥.
아니,
아, 이게 되네.
아니, 아빠. 아빠 이쪽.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만들어낼 거야?
가만있어.
<laughs> 어떻게 만들 거냐고.
도로, 도로, 도로 돌려놓게. 촥. 촥. 어, 이상해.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이게 손 대, 되는 대로.
와. 어머! 야, 니네 아빠 거 줘봐. 엄마, 니네 아빠 거 사진 좀 줘봐.
야, 그 빼.